네, 오늘은 랄랄라 영어 동요 2를 소개할게요.
자,
자, 이렇게 동요에 해당하는 그림 버튼 6개가 있습니다. 자, rain, rain, go away. 네, rain, rain, go away입니다. 새는 돌에 앉아있고, 네, 달팽이도 있고, 개구리도 그려져 있고, 풀도 그려져 있습니다. 네, 지금 사람이 우산을 들고 있습니다. 뭐야, 나무 우산, 나뭇잎 우산입니다. This is a pig at the market 입니다.
This little pig went to market. This little pig stayed at home. This little pig had roast beef. This little pig had none. And this little pig cried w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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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e.
네, 동요에 해당하는 버튼입니다. Dying by Station. Station in the morning, singing
똥 싸려고.
the driver
무슨
자, 영어 동요책으로 노래를 표현해봐요. 이야. 네, 기차죠. 누가 타고 있나요? 말이랑 병아리랑 코끼리랑 돼지가 두 마리 타고 있습니다. 기관사 아저씨가 운전을 하고 있네요. 동물 친구들만 타는 기차입니다. 네.
똥, 똥 싸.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오빠 손가락, 언니 손가락, 아기 손가락 이렇게 있습니다. 자, The Finger Family입니다. 내가 저번에 그거 처음 들어봤어.
자라, 빨리 자라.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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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자, 데니엘 인디언입니다.
자, 야, 둘 다 빨리 끄고 놀아.
이것만 보고.
Little six little Indians, seven little, eight little, nine little Indians, 10 little Indian boys.
자, 마지막 동요입니다. One Little Finger인데요. 네, 곰돌이와 아빠와 아들, 토끼도 있네. 빙글 왔는데 문도 있습니다. 탑탑 네, 그거 하나에 13,000원이에요. 13,000원 가격 정도 되고 랄랄라 영어 동요이었습니다. 신나는 동요와 따라 부르면 영어와 친해진대요.